<laughs> 드디어 내 계획대로 게스톤과 루실리아를 잡아넣었다. 저 루실리아 의사만 없다면 좀비병을 치료할 수 있는 자는 없겠지. 아, 맞다. 한 명 더 남았지? 바로 애니한이 남아있군. 애니한만 없어진다면은 이 마을은 온통 우리의 차지가 될 것이야. <laughs>
마녀, 빨리 우리를 풀어줘!
그럴 수는 없지, 게스톤. 이제 너는 쓸모 없어졌다.
쓸모없다니!
너로 변장하면 모두가 이제 의심을 하게 될 거야. 그렇다면 다른 인간이 필요한데 말이지. 루실리아 의사 선생님은 거기에서 평생 갇혀있게 될 거라고. 아니다, 아니다. 우리가 좀비가 다 된다면 나올 수 있겠지만 말이야. 엄마를 건들지 마! 그건 내 맘이야. 자, 일단 인간 세계로 돌아가 볼까? 그나저나 이제 어떤 인간으로 변신을 해야 되는지 도대체 모르겠군. 애니한의 의심을 사지 않도록. 그래서 애니한에게 접근을 해서 애니한을 이 감옥으로 집어넣을 수만 있다면 내 계획은 성공인데. 아, 그러려면 인간의 피 한 방울이 필요해. 어떤 방법이 있을지 아무래도 생각이 안 나는걸. 일단 인간 세계로 돌아가 볼까? 아니지, 아니지. 일단 포털을 열어야 될 준비를 해야 되니까 말이야. 먼저 좀비들의 세계로 돌아가도록 하자. 그러려면 인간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몰래 마법을 부려야겠군. 아, 내가 왜 이러냐고, 왜 인간이 필요하냐 궁금할 거야 다들. 우리 마녀와 이 몬스터들은 참고로 광물을 캘 수가 없다고. 하지만 포털의 문은 만들려면 흑요석이 필요한데 말이야. 그 흑요석은 안타깝게도 인간들밖에 구할 수 없어. 그러려면 인간이 필요하겠지. 광물을 캐야 되는데. 아, 그리고 그 포털 말이야. 인간이 만든 포털은 인간만 왔다 갔다 거릴 수 있고, 우리 몬스터들이 만든 이 포탈은 우리 몬스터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 말이지. 먼저 나부터 마법의 약을 써서 난 마녀니까 갈 수 있다고. 와라와라 와라와라 하고 도착했네. 아이고, 우리 좀비님들 여기 몰려 계셨군요.
마녀, 드디어 왔군. 우리 언제 그 마을로 가면 되는 건가? 배고파, 배고파.
조금만 더 기다리시라 이 말입니다.
히로비님이 기다리고 계시오.
아, 히로비님한테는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전해주세요. 일단 저에게 좋은 계획이 있답니다.
좋은 계획이라면 어떤 계획입니까?
좀비님들 조금만 인내해보세요. 무슨 계획인지 말해보시오.
일단 인간의 피 한 방울로 의심사지 않게 다른 인간으로 변장을 하여 접근해서 그 마을의 가장 강력한 애니안부터 없애도록 하지요. 내 손으로 좀비를 만든다면 모든 것이 완벽해질 거예요.
그럼 마녀를 믿어보겠소. 우린 배고프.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잘 잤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TV 애니한이에요. 우리 루실리아가 사라져가지고 루실리아를 오늘도 찾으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뚫린 데는 돌로 대충 막아줄게요. 미안요. 우리 루실리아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 루실리아. 우리 루실리아가 없어져가지고 기분이 이상해요. 할머니! 그래. 요즘에 좀 밖에서 위험한 일이 많으니까 밖에 돌아다니지 말고 집에 있어. 네. 엘도라! 레아? 레아?
엄마, 혹시 루실리아 소식 들었나?
아니, 요즘 못 들었어.
엄마, 루실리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조금씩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래, 고마워, 레나야. 그러면 우리 엘순이랑 멜리사는 잘 있나 한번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철룡아, 너 왜 여기 있어?
지키고 있었습니다.
아, 지키고 있었구나. 고마워. 주민분들이 왜 더 여기 나와 있지?
아니, 요즘에 마을이 심상치 않다면서요?
아, 좀 심상치 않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왜, 안녕하세요. 멜리사? 엄마가요. 어제 안 들어왔어요. 엄마가 안 들어왔다고? 엄마한테 전화해볼게. 엄마가 안 들어왔어?
아니, 엄마가 안 들어와서 울고 있어서 제가 와봤습니다.
아유, 감사해요. 아니, 근데 왜 어디 간 거야? 엄마한테 전화해볼게. 엘순아! 에, 엄마! 너 어제 어디 갔다 왔어? 아, 어제 바빠서 잠깐 나갔다 왔어요. 무슨 일이길래? 아이, 큰일 났어요, 애니한씨! 왜 무슨 일이세요? 좀비병 환자가 나타났어요, 저쪽이요! 네네, 알겠습니다. 저기 계시네. 아이고, 루실리아가 없으니까 이거 좀비병 환자를 데리고 가야 되고 다 내가 치료해야 되잖아. 괜찮아요. 저만 따라오시면 돼요.
배고파요.
원래 좀비병에 걸리면 배고픈 게 정상이에요. 어머, 어머, 좀비병 환자! 자, 이리 오세요.
그런데 병원은 무서워요.
알고 있어요. 그래도 어떡해요. 치료를 해야지. 평생 그렇게 좀비같이 살 순 없잖아요.
그렇긴 하지만 주사 맞는 건 아니죠?
아이, 주사를 맞을 수도 있고. 여러분, 여기 좀비병 환자는 없나요? 간밤에 괜찮았나요?
괜찮았습니다. 별일은 없어요. 그런데 혹시 또 좀비가 나타나고 이런 건 아니겠죠? 그래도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은 여러분들 너무 돌아다니지 마시고요. 자, 좀비병 환자분은 따라오세요.
무서워요. 주사 맞기 싫어요.
아이고, 주사를 맞아야 되면 맞아야죠. 빨리 들어오세요. 잠깐만! 약사 선생님! 여기 왜 어디 갔다 오셨어요? 없어져서 얼마나 찾았는지 아세요?
아, 그게,
그 조그만 좀비는 어디 갔어요?
갑자기 사라져서 제가 그 아기 좀비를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그만 길을 잃어서 오늘 돌아오게 됐습니다. 아이고, 여러모로 죄송합니다.
무사히 돌아오셨으면 다행이에요. 환자분 빨리 올라오세요. 아니, 왜 안 오시는 거야?
밖에 있습니다.
밖에요? 아이고, 환자분, 좀비병 환자분 어서 들어오세요.
주사 맞기 싫어요. 못 들어가겠어요.
아유, 주사 안 맞아요. 빨리 들어오세요. 이대로 돌아다니면 좀비병이 옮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알겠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입원하시면 돼요. 이쪽으로.
네, 진짜 주사 안 놓는 거죠?
주사 안 놔요. 사과드릴 거예요. 일단은 3일 입원해야 되니까 여기 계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필요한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환자분. 네, 저는 언제 치료해 주실 건가요? 지금 해드릴게요. 일단은 황금사과 한 입 먹으시고요. 맛있어. 자, 이래 나약함의 포션을 뿌릴 건데, 자, 옆에 계신 분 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나와주시고 투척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자, 다시 황금사과 한 입 더 먹으시고 강력하게 걸렸어요. 된 것 같아요. 어머어머, 내 손. 어머머, 저 돌아온 건 맞죠? 네, 돌아왔네요. 축하드려요. 그런데 지금 나약함의 포션을 뿌려서 몸이 많이 약해졌을 거니까 하루 더 병원에 계시고 다음날 집에 돌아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정말 좀비병이 힘들어요. 네, 그럼 안녕히 가시고요. 여기 이분들이 도와주실 거예요. 나약함의 포션 때문에 지금 몸이 진짜 약해지셨으니까 밤에 돌아다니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맡기고 저는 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약사 선생님 저한테 할 말 있어요?
아, 그게 할 말이 있긴 한데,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얘긴데 그러시지? 예, 알겠어요. 그럼 다음에 얘기해주세요. 아, 바쁘다. 루실리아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큰일이네. 루실리아 찾아야지. 루실리아, 루실리아, 루실리아부터 찾아야지. 아이고, 아이고, 문이 또 왜 안 열려. 아, 됐다. 저기 형사님, 형사님, 루실리아 혹시 못 보셨어요?
아, 간밤에 열심히 찾으려고 돌아다녔는데, 아, 루실리아를 아직 보지는 못했네요. 일단은 밤새도록 이곳에서 지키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루실리아 씨를 찾아보도록 열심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그런데 여기 웬 상자가 있지? 뜬금없는 곳에? 어?
엘순이? Daughter of Anniehan TV? 애니한 TV의 딸이라고? 이거 뭐야? 이거 유품이잖아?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죽으면 이렇게 죽었던 자리에 유품이 생기는데 엘순이가 죽었다고? 아니 왜 유품이 있지? 뭐야, 엘순이 살아있는데? 뭐지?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진짜 맞아요. 엘순이 인형이에요. 엘순이의 인형인데 엘순이 살아있는데 이게 뭐지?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나 이해가 안 갈라 그래. 이게 뭐죠? 엘순이는 살아있는데 엘순이의 유품이 있어요. 엘순이가 죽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분명히 아까 엘순이를 집에서 보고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낮에는 좀비도 안 돌아다니고 몬스터도 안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게다가 전화번호 전화기 호루라기를 보니까 엘순이가 있어요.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이거 유품 맞는데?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엘순이를 불러봐야겠어요. 엄마? 엘순아, 너 어디 다친 데 없지? 너 괜찮은 거 맞지? 네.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 아니, 그게, 그러니까, 별일이 아니야. 그냥 내가 너가 보고 싶어서 걱정돼서 불렀어. 아, 제가 걱정돼서 불렀다고요? 고마워요, 엄마. 그런데 오늘 날씨 참 좋네요. 날씨가 진짜 좋지. 너 진짜 별일 없는 거 맞지? 제가 무슨 별일이야. 아, 지금 어젯밤에 안 들어왔다고 지금 그러시는 거예요? 멜리사도 그렇고 나도 걱정을 많이 했어. 엘순아, 그러면, 나 일단 집으로 가자. 네? 아니, 왜 여기까지 불러놓고 별로 중요한 일 아닌가 봐요. 왜 부르신 거예요? 아, 루실리아를 찾아야 되잖아. 그래서 루실리아 때문에 잠깐 불렀지. 그런데, 엄마, 그런데 저기 있던 상자는 뭐예요? 상자? 아니, 상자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그런데 엄마, 왜? 저 광물 캐는 것 좀 가르쳐주세요. 광물? 그건 왜? 아니, 갑자기 궁금해져서요. 저도 광물 캐는 거 이제 배워야 되잖아요. 알았어. 시간 되면 가르쳐 줄 테니까. 나는 그러면 갈게. 내일 보자. 에? 이제 어두워지니까. 뭐지? 엘순이 맞는데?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요. 멜리사? 잠깐만, 멜리사. 멜리사. 네, 할머니. 멜리사, 너 일단 나 따라와. 오늘은 할머니 집에서 자자. 왜요? 엄마하고 아빠 있어야 되는데. 근데 엄마 아빠 바빠. 엘순아! 예. 멜리사는 오늘 우리 집에서 그냥 엘돌이 딸이랑 같이 놀게 하자. 에? 어머. 네, 알겠어요. 따라와, 멜리사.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엘돌아! 그리고 여기 있었네요?
예, 무슨 일 있나요?
오늘 멜리사랑 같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멜리사랑은 왜요?
멜리사 좀 돌봐주세요. 멜리사 빨리 들어와. 네. 여기 있어.
엄마 무슨 일이에요?
지금 너 혹시 엘순이 본 적 있니?
최근에는 잘 못 봤는데.
좀 뭔가 이상해. 좀 부탁할게. 진짜 뭐지? 어떻게 된 거죠, 여러분? 이게 뭐죠?
부르셨습니까?
네네네네. 저기 형사님, 엘순이가 이상해요.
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리 와보세요. 엘순이의 유품을 발견했어요.
에? 엘순 씨는 지금 집에 있지 않습니까?
네, 집에 있는데 엘순이 유품 상자가 있었어요.
에?
그래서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이렇게 죽게 되면 상자 안에 유품이 남잖아요. 그러고 나서 마법 지팡이를 써야 그 유품이 없어지면서 사람이 살아나는 건데 그거는 그대로 있고 엘순이가 두 명이었다는 건가? 뭐지? 아유, 모르겠다. 아, 좀 부탁할게요. 좀 봐주세요. 뭐야 이게. 아니 진짜 이게 뭐지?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일단은 그 상자를 눈으로 다시 확인해 봐야겠어요. 혹시 그래, 이 상자 가짜로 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럼 엘순이가 두 명이었다는 말일까요? 아니면 누가 엘순이로 변장을 했다는 걸까요? 아, 어지러워. 모르겠다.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